충남 천안시 서북구 성정동에 있습니다. 마초장어 본점에서 참숯불에 구워진 국내산 민물장어를 먹도록 할게요. 유료 광고를 주신 마초장어 사장님 고맙습니다. 주차장도 굉장히 넓습니다.
야식님 같은 경우에는 좀 이런 스타일 한번 드셔보시고 굵은 것도 있고 작은 것도 있고 중간 것도 있고.
예. 예. 1.6kg 정도 되네요.
장어 무게는 실질적으로 3.1kg 나옵니다. 순살로만 1600g 정도. 네, 네, 알겠습니다.
요거 주세요.
이걸로 저희가 초벌해서 내드릴게요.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예, 고맙습니다. 머리뼈, 내장, 피 제거해서 100g에 11,000원이네요.
네, 맞습니다.
매일매일 변동이 있나요?
이제 장어값의 변동에 따라 이제 내려가거나 올라가거나 하는데 지금 같은 경우는 장어값이 올라가고 있는 추세거든요.
예. 예.
아직까지는 안 올리고 있습니다.
이거 참숯이에요?
네네.
아.
이게 실 3kg예요. 네.
순살로 했을 때 한 1.
1.6kg.
사장님이 직접 구워주신대요. 장어탕, 마초 냉국수, 잔치국수 이렇게 3개 주세요. 밥도 하나 더 추가해주세요.
네, 알겠습니다.
사장님이 직접 구워주시는 장어거든요.
처음에는 저는 소금에 찍어 드시는 걸 추천드려요. 저 히말라야 핑크 소금이거든요.
소금에 아, 히말라야 핑크 소금이에요?
네, 두 달에 한 번씩 직접 히말라야 가가지고
두 달에 한 번씩 사장님이 히말라야를 가세요?
네, 그렇게 공사하려고 했는데 인터넷에 많이 팔더라고요.
아. <laughs> 야, 너무 맛있는데요?
네, 감사합니다.
장어가 되게 부드럽네요.
예, 맞습니다. 저희는 기본적으로 하루 정도 숙성을 시키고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예. 아, 하루 정도 숙성을 해서 그런가 굉장히 부드러워요. 다시 한번 소금 찍어서. 와, 너무 맛있다. 입안에서 완전 사르르 녹네요. 생강도. 양념장에 찍어서 생강이랑 먹어도 맛있지.
와, 무지하게 맛있다. 요 양념 소스도 되게 뭔가 진하네요.
네. 네,
진하면서도 되게 고소하면서 약간 살짝 한방 느낌도 나는데요?
네, 맞습니다. 이거 저희가 직접 만드는 거라.
아, 직접 만든 소스예요?
예.
아, 진짜 맛있다. 마늘하고 고추를 넣어서. 민물장어가 그 자포니카 종인가요?
네, 맞습니다. 자포니카. 자포니카 중에서도 이제 신고가 있고 국고가 있는데 저희는 신고, 닭으로 치면 연계, 국고는 노계, 질기고 냄새가 날 거예요.
네.
국고는
좀 더 맛있다는 얘기네요. 잠시만. 맛있네요.
하나도 산 거 없고 저희가 직접 다 담근 겁니다.
아, 장아찌 전부 다 사장님 다 만드신 거예요?
네.
와, 자, 방풍나물인데 이것도 맛있을 것 같아요. 갓장아찌에다도 한번 싸서 먹어볼게요. 자, 이건 취나물인데 취나물에도 싸서 먹어볼게요.
냉국수하고 잔치국수, 장어탕까지. 마늘하고 고추를 넣으면 얼큰해진대. 냉국수를 한번 먹어볼게요. 냉국수도 엄청 쫄깃쫄깃하면서 새콤달콤 맛있어요. 냉국수에다 장어를 이렇게 싸가지고 냉국수도 엄청 맛있네요.
냉국수 맛있죠?
저기 메뉴판에 베스트라고 써있네요.
예, 맞습니다. 달라고 하시는 분들은 엄청 많아요, 레시피.
가르쳐주면 안 되잖아요.
예, 이거는 절대 안 맞춰도.
아, 잔치국수도 엄청 맛있네요. <laughs> 이 면이 약간 소면하고 중면하고의 한 중간 정도 되는 것 같아요.
네, 맞습니다. 면도 저희가 최고 비싼 걸로.
아. 손님들 올 때 이렇게 다 구워주세요?
네, 저희는 여기 꽉 차도 다 구워드려요.
네. 아, 손님들마다 다 구워주시는 거예요?
네, 손님들마다.
아, 그럼 뭐 별로 할 게 없겠네요.
저희 장어 전국 택배도 하는데 야식이님 영상 보시고 택배 주문해 주시면 저희가 택배비는 따로 안 받으려고요.
네. 어허.
<laughs> 저희 직원이 야식이 엄청 팬이라 마지막 한 마리는 직원이 직접 구울 수 있는 기회를.
아, 알겠습니다.
네, 네, 알겠습니다.
네. 어허.
직원분이세요?
네네.
아, 야식이 팬이라고 하셨나요?
아, 네, 맞아요.
아, 그래요? 장어 이거 제가 좀 드리려고 그러는데 좀 드시겠어요?
아, 네.
아, 그래요? <laughs> 야식이 영상 자주 보신다고 그러시니까 제가 두 개만 드릴게요. 많이 안 드리고.
아, 네네.
아, 하나만 더 드리자.
네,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호호. 야식이 방송 언제부터 보셨어요?
작년부터 꾸준히 챙겨봤어요. 네.
<gasps> 와. 대학생이에요?
고등학교 2학년이요.
아, 고등학교 2학년이요?
네.
언제부터 알바 처음 시작하셨어요, 여기?
작년 7월 달에요.
사장님이 장어 굽는 법도 다 알려주신 거예요?
네.
야. <laughs> 나중에 장어집 차려도 되시겠네.
네, 꿈이 장어집이에요.
아, 꿈이 장어집이요? 와. 오.
아, 장어탕, 와, 아직도 안 식었어. 좀 식힌 다음에 먹으려고 했는데. 공깃밥 포함해서 5,000원밖에 안 해요. 가격도 저렴합니다. 와, 걸쭉하고 진하고 맛있다. 밥을 말아서. 와. 맛있다. 장어를 딱 올려서. 허허.
아, 잘 먹었다. 냉국수하고 잔치국수하고 장어탕까지 먹었는데 와, 여기 진짜 너무 맛있어요. 최고입니다, 최고. 오늘도 엄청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고맙습니다.